신라젠 14% 상승 확인하셨나요? 신라젠은 차세대 항암치료제 연구, 개발 및 제조업체입니다. 유전자 재조합 항암 바이러스에 기반한 차세대 항암치료제의 연구 및 개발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 유전자 재조합 백시니아 바이러스를 이용한 항암제인 펙사벡을 다수의 고형암 치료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BAL0891의 단일요법 및 항암화학요법과의 병용요법에 대한 미국 식품의약국 제1상 임상시험 계획 변경이 승인됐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 따르면 신라젠이 진행성 고형암 환자 대상 BAL0891 단일요법 및 항암화학요법과 병용요법에 대한 미국 FDA 제1상 IND 변경 승인을 15일 받았다고 공시했습니다. 임상은 진행성 고형암, 삼중음성 유방암 환자 240명을 대상으로 미국 다수 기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BAL0891은 유사분열 체크포인트 억제제 계열 항암제입니다. 2022년 9월 스위스 로슈에서 분사한 바실리아로부터 총 계약금 약 4,370억 원, 선급금 200억 원을 주고 도입했습니다. BAL0891은 삼중음성 유방암과 위암 등 고형암뿐만 아니라 급성골수성 백혈병과 같은 혈액암으로도 적응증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난 4월 열린 미국 암학회에서 BAL0891이 방광암에서도 효과적일 수 있다는 전임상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번 변경 승인으로 임상시험을 통해 치료제의 개발 기대감으로 회사가 더 성장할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